안녕하세요. 오늘은 장마가 끝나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마가 끝나면 이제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어, 해를 보여주기 위해서 차광막을 걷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저 또한 이제 다육이를 키우면서 가장 많이 실수를 했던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해가 들지 않는 그런 장마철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이주일 동안 이 해를 보지 못해서 이 다육이들이 조금씩 웃자라기 시작합니다. 웃자라고 잎 간격이 벌어지면서 잎이 참 못나지는 그런 모습을 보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제 해가 났을 때 차광막을 걷어서 어, 햇살을 보여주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많이 죽고 가장 많이 어, 화상을 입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이게 화상을 입었을 경우 그대로 방치를 하면 오히려 다육이가 건강을 회복하는데 참 오랜 시간을 어, 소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육이는 어, 여름에는 못 나질 수밖에 없고 특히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더 못 나집니다. 그 못나짐이 가을이 되면 충분한 햇살을 확보함으로써 예, 겨울까지 예뻐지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어, 습도가 높았던 여름, 그 다음에 장마철에 그런 잎 간격이 벌어진 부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복구가 되는 부분인데요. 처음 다육이, 처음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은 그런 과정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 줌의 햇살이라도 더 보여주기 위해서 차광막을 열거나 아니면 한두 시간의 햇살이라도 보여주기 위해서 완전하게 어, 덮개를 열어주는 그런 분들이 예, 간혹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어, 열어주지 마시고요. 어, 그 햇살 같은 경우는 이 차광막으로만 해도 충분히 어느 정도 확보가 되기 때문에 햇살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아침 시간, 아, 새벽 시간을 이용해서 한, 한두 시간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오전, 그러니까 열 시 이후부터 오후 네 시까지의 햇살은 아주 강하기 때문에 다육이가 그래도 햇살을 차광막으로 인해서 햇살 적응 훈련이 안 된 상태에서 강한 햇살과 이렇게 마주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화상을 입거나 아니면 이제 이 습도가 높았던 그런 환경 속에서 뿌리가 어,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특히 화분 속 안에, 화분 속 안에 요, 이 온도는 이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높기 때문에 어, 괜한 그 물주기와 괜한 이 햇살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랫동안 하루 이틀 이렇게 열어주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열어주었다가는 어, 힘들게 여름을 보내고 있는 그런 다육이들한테 너 죽어라고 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절대 음, 차광막은 열지 않고 정말 햇살이 보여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새벽 시간, 새벽 시간 한두 시간을 이용해서 햇살을 보여주고 덮어주는 그런 다육이 키우는 패턴으로 이렇게 여름을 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습도가 이제 어느 정도 걷히게 되면 이제 아주 건조한 그런 계절이 오게 되는데요. 그 건조한 계절이 오게 되면 또 문제점이 뭐가 생기냐면 깍지벌레가 전체적으로 생기게 돼 있습니다. 깍지벌레가 생기기 시작하면 어, 여름에는 약을 뿌려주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흔적을, 어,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그 다육이는 꺼내 가지고 다시, 어, 개인 관리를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은 어, 아직까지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아침 시간이나 아니면 네 시 이후, 어, 네 시 이후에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때 그때 잎에 물이 묻지 않게 줄기 주변으로 해가지고 한 물조리개로 한두, 한두 바퀴 정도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잎에 물, 잎에 물이 묻으면, 어, 그 부분이 습해져서 곰팡이병이 올 수 있거나 아니면 무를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물을 줄 때는 꼭 줄기 주변으로 해서 한두 바퀴 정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준다라는 생각으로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팔월 둘째 주 되면 기온이 아주 급상승할 텐데요. 이때는 이 다육이 잎이 쭈글쭈글 거리거나 잎이 말라가거나 해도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두시고 가을에 이 물을 주는 게 오히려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생각을, 어, 매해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그걸 몰라서 괜히 물 조금 주었다가 이 다육이가 익어가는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거나 여름을 낳지 않았던 그런 분들이라면 꼭, 어, 물은, 어, 팔월 둘째 주 이후부터는 물을 어느 정도 다 굶기서, 굶겨서 키우는 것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습도가 높은 계절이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지나가고 여름도, 어, 곧 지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월 십오일이면 말복이고, 어, 말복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조금은 선선해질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 절대 이 햇살 부족으로 이렇게 잎이 커지거나 잎 간격이 벌어지거나 잎 수형 자체가 못 나져 있는 다육이들한테, 어, 햇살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차광막을 걷는 그런, 어, 행위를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이 다육이 키핑동 이 환경을 보여, 보여주면서 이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요. 이 오전 시간입니다. 오전 시간인데도 이렇게 덮개를 덮어 가지고 어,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덮개를 덮어서 키워도 이 화상을 입거나 어, 열화가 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차광막을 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 물을, 그러니까 장마비를 맞았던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정말 정말 이 햇살에 내놓기보다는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놓으면서 물을 최대한 빨리 말려주시는 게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